안녕하세요. 김상순입니다. 이월 이십육일 자유와 정의를 실천하는 교수 모임 자교모가 헌법재판소 앞에서 주최한 탄핵반대 이 차 시국선언 기자회견에 참석하여 자유발언을 했습니다. 이미 당일 생방송으로 현장에서 방송을 했습니다만 행사 내용이 약 한 시간 정도로 길기 때문에 제 발언만 따로 편집하여 다시 공유합니다.
지금 다음은요. 어, 지금 그 김상순 티비의 김상순 박사님께서 어, 저 자유 발언 해주시겠습니다. 어, 좀 부탁드립니다. 모자 벗으시고 교기자 해주시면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지난 이월 십사일 날 제가 헌재 앞에 와서 헌재 재판관들한테 제가 그 경고를 한 적이 있습니다. 오늘은 그거보다 좀 더 어, 전향적인 기회를 줄 수 있는 경고를 한 번 더 하겠습니다. 에, 최근에 우리가 그 버드 스트라이크가 자꾸 일어나서 우리나라도 있었고 필리핀에도 있었어요. 어, 그래서 어, 안타까운 생명들이 희생을 당하고 또 같은 우리가 공존해야 되는 새도 어, 피해를 많이 당하고 있는데요. 그러나 대한민국에는 공존할 수 없는 여섯 개 떼 집단의 잡새들이 있습니다. 이들이 대한민국을 지금 현재 버드 스타 스트라이크를 일으키고 대한민국을 침몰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. 첫 번째가 뭡니까? 십이월 삼일부터 지금까지 우리가 보면 예전에 뭐 여기 경찰 많이 계시지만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 우리 그 부, 어, 부정을 저지르는 이런 경찰을 뭐라 그랬어요? 옛날에? 짭새. 그렇습니다. 그 경찰청이 짭새가 됐어요. 예. 믿을 수 있습니까, 여러분? 두 번째 뭡니까? 검찰청도 그러네? 검사 이제 우리 뭐라 그래야 합니까? 검새지, 검새. 대법원하고 서부지방법원, 중앙지방법원도요, 자기들이 그걸 그 기각을 시켰으면 안 받아줬으면 그걸 양심선언 했었어야 됩니다. 당신들도 마찬가지야. 그래서 판사는 우리 뭐라 그래? 그렇지, 판사야. 그런데 지금 제가 지난번에 여기 왔을 때 헌재, 헌, 이 헌재 재판관들한테 헌세 소리는 안 하고 갔어요. 왜? 기회를 줬기 때문에. 근데 지금 하는 꼬라지들을 보니까 얘네들도 뭐야? 얘네들 뭐야? 헌세지, 헌세. 자, 네 마리 나왔습니다. 그런데 점점 가다 보니까 기가 막히네. 아니, 공무원들이라는 놈들이 국정원 일 차장이라는 놈이 이럴 수가 있습니까? 그럼 공무원은 뭐라 그래? 공세, 공세. 예. 그 다음에 마지막 있죠? 국회 이놈들은 원래부터 얘네들 개들이었잖아요. 뭐라 그랬습니까? 우리가? 국세라 그랬죠? 아니, 국개라 그랬죠. 그죠? 국세야, 이제는 국세. 왜? 잡새들이거든, 이놈들이. 이 여섯 개의 새떼들이 공존할 수 없는 이런 새떼들이 대한민국의 헌정을 무너뜨리고, 지금 제가 아파요. 지금 제가 열아홉 시간 만에 제가 수술을 받고 지금 쉬어야 되는데 제가 여기 나와 있습니다. 이 추워 지금.
심장이 떨리는데도 제가 여기 나왔었습니다. 내일도 하고 모레도 합니다. 여기 같은 교수님들하고. 왜 제가 여기 나와야 됩니까? 저는 지금 제가 해야 될 일이 삼십 년 동안 대만대에서 북경대에서 석박사를 하고 지금 시진핑이가 우원식이가 왜 불렀고 그 다음에 그러면 이재명이 다음에 누군가 뭐 이런 거 연구해야 돼요 제가. 그래서 우리나라가 더 안 먹히게 우리가 자율성을 갖고 국제사회에서 우리가 좀 더 강하게 나갈 수 있게 이거 연구해야 되는 제가 왜 맨날 이런 거 쳐다보고 여기 나와서 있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? 이게 마지막이거든 이제. 제가 그래서 지난번에 얘기했던 것처럼 기회를 조금 줬는데 헌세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릴게요. 문형배 그리고 이미선, 정정미, 정계선 네 사람 잘 들어보세요. 여러분들 제가 지난번에 뭐라고 했습니까? 자자손손 대대로 역사적으로 이름을 더럽히지 않도록 자손들에게 부끄럽지 않는 자유대한민국의 체제를 생각하는 판단을 하라고 했는데 지금은 좀 바뀌었어요. 그거보다 국민들이 지금 더 분노하고 있어. 한 가지 방법이 있어요. 그냥 탄핵 각하하세요. 예. 탄핵을 각하하면 우리 국민들이 그나마 우리 국민들이 착해. 그래가지고 뭐 잘못하고 인정하면 야 그래 알았어 같이 보듬어 준다니까. 마지막 기회가 탄핵 각하야 이 사람들아. 그리고 그러려면 첫 번째 뭘 해야 되느냐. 내일 바로 그거 하죠. 누굽니까 이거? 마은혁이. 그렇지. 마은혁이 어떻게 해야 돼요? 이거 기각시켜야 돼. 얘 왜 끼, 왜 껴넣는 거야? 양심선언들 하시고 첫째는 마은혁이 기각시키고 두 번째 뭡니까? 탄핵 각하. 이거 아닙니까? 제 친구가 여기 있어요. 요 마디만 하고 가겠습니다. 서울고 삼십이 회 정형식이 제 친구입니다. 형식아! 너만 믿는다! 탄핵 각하! 밀고 나가라! 거기 여, 나머지 일곱 명 전부 다 우리 후배들이잖아. 우리가 제일 맏형이잖아. 네가 그리고 주심이잖아. 주심. 형이 주심이니까 잘 끌고 우리 후배들 다시 보듬어 안아보자. 사랑한다. 제, 아, 일 인 구호만 하겠습니다. 일 인 구호. 윤석열탄핵 절대 반대! 윤석열탄핵 절대 반대! 탄핵 각하 절대 찬성! 탄핵 각하 절대 찬성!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어, 다음은 그
우리는 탄핵 정국의 막바지에 와 있습니다. 저는 이월 이십육일 헌재 앞에서의 탄핵반대 기자회견을 시작으로 다음 날인 이십칠일은 명동 중국대사관 앞에서의 씨씨피 아웃 기자회견, 그리고 이십팔일은 삼일절 광화문 대집회 문화, 문화전야제에서 연속해서 자유발언을 합니다. 계속 지켜봐 주시고요. 어, 이 행사들은 모두 생방송으로 그리고 다시 제 발언만 녹화로 어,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. 계속 지켜봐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